오늘 이 밥을 가지고 이 상한 밥을 어, 발효를 시켜서 맛있는 제주 전통 음식 쉰다리를 만들 예정이거든요.
쉰다리요?
네.
쉰다리!
밭에 갔다 와 나면 여름에 막 시죽에 밥을. 그러면 이디다가 요 누- 누룩 나그냉에
설마 혹시나 뭐 흑돼지 밥은 주는 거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완샷 해도 어떡합니다. 이 진짜 금방
음, 아, 음, 진짜 맛있어요.
Take my hand and come with me because you look so fine that I really wanna make you mine.
맛이 어떠셨나요?
너무 맛있습니다. 예, 안 주시, 안 줄 거예요, 피디님한테는.
자, 그래서 과연 여러분들이 쉰다리를 얼마나 잘 배웠고 또 얼마나 많이 알았는지 여기서 돌발 미션 드리겠습니다.
미션이요?
과연 어떤 것이 진짜 쉰다리인지 여러분들의 그 예감과 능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되게 맞추는 거구나 이걸.
아, 왜 이거 뭐 맛보고
그 힌트 같은 거 없나, 힌트? 예, 볼 수 없나?
어, 동선이 쉰다리 매우 싫어하는데 큰일 났네.
이렇게 물건으로 봤을 때는 잘 이해를 못 하겠는데, 아, 일단 보니까 이 색깔이 이 왼편이 좀 진한 거 보니까 저게 쉰다리고 이게 식초네. 예.
아니, 반대쪽으로 아닐까요?
아, 그런가?
저 뭐 알 수가 없어.
동선이가 근데 잘 감정을 못 숨기는 친구야. 이, 이 에프디님이 감정 잘 못 숨겨요. 면전에도 욕하는 친구여가지고.
아, 제가 나중에 나중에 밥 사드릴게요.
<laughs> 답이 나올 거야. <laughs> 무슨 소리야? 네. 감, 오, 감정 표현, 감정 표현, 멘트, 멘트.
너의 얼굴에 어.
네.
동선을 보여줘.
네, 멘트, 멘트를 해줘. 멘트. 지금 표정으로 봤을 때 A인데?
어, 이거.
B도, B도 보여주세요. 진짜 못생겼다. 어, 참 못생겼다. 와, 이거 어렵다.
어, 연기하는 건가?
네, 전 정답은 저는 A, B로 했을 때 A로 하겠습니다. 전 A.
저는 무조건 중용아 반대식으로 B라고 할 겁니다.
A.
<laughs> 아니, A라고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예.
그냥 뭐 그럴 것 같, 표정 보니까 좀 약간 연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맞죠? 마치 연기하는 거예요.
어.
예. 예, 그럼 저는 A, 창용이 형도 A, 아그네는 B라고 했습니다.
<laughs> 에이!
과연 정답은 무엇인가요?
에이! 동선아 뭐야?
진짜 쉰다리는 B입니다. B입니다.
아!
틀린 거야.
나, 난 A가 식초라고 했.
아니요. <laughs>
틀린 거야.
아니, 난 A가 식초라고 해서 A를 선택한 거였는데?
아니요.
아, 쉰다리 선택하는 거였어?
몰아주기 어때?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다 마시기?
몰아주기. 어, 몰아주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어, 냄새. 어.
쉰다리 식초는 건강에 좋다.
네.
맛있다.
아우, 사족 길어.
맛있다. 건강에 좋다.
오, 오, 원샷, 원샷, 원샷.
더럽다.
아, 형 힘내지 마! 힘내지 마! 어, 어, 무슨 짓이야?
냄새.
어어어어.
아니, 언제 그렇게 많이 먹었대요?
여기 앞에서요.
아, 조금 전까지는 정말 제주 전통적인 방식으로 우리가 쉰다리도 만들어 봤는데 그, 그 쉰다리를 남녀노소 모두 다 즐길 수 있도록 제가 요즘의 트렌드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누구나 다.
아, 그럼
우와.
브런치잖아요, 브런치.
브런치.
브런치?
예.
재료가 보니까 브런치죠.
예를 들어서 이거 제주?
브런치.
우리 우리 상해떡 먹어보고 또로또로 고치 또로또로 먹어도 고치 행만 안
아, 아 근데 방금 뭐 상해 상해떡?
또로또로? 상해떡?
상해떡이라고 이게 상해떡이에요?
네.
이 상해떡이 뭐야? 나 처음 들어보는데?
이거 상해, 상해서 상해떡이에요?
<laughs> 아이, 아 설마 그러겠어요.
또, 또 쉰다리.
예.
이게 쉰다리를 넣고 발효를 시켜서 만들었었어요.
아,
아,
그래서 예전에는 보리가루, 뭐 좁쌀가루 이런 것만 보면 너무 티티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게 눈처럼 하얀 밀가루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떡을 보니까 너무 예뻐서
뭐고?
그럼
오늘 막 눈 많이 내렸잖아요.
네.
그래서 서리가 하얗게 꽃처럼 피었다 그래서 상화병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예전에 영화 안 보셨어요?
음.
어떤가요?
쌍화점이라는.
아, 쌍화점이죠? 아, 저 알아요.
네.
예.
네.
아, 그 송지효랑 그
그게 뭐야?
예.
나와가지고 아 <laughs>
<laughs> 쌍화점이라는 게 원래 고려가요예요.
고려가요?
예.
고려가요요?
고려 말 때 제주도에 그 몽골 사람들이 대거 와서 정착해서 살았어요. 그래서 그때 아마 여기에 전해져서 지금까지 이렇게 어, 내려오고 있지 않나.
어.
뭐 어머니 같은 경우는 예, 어렸을 때부터 이 상해떡을 많이 자주 드셨겠네요?
네.
예, 전 진짜 처음 보는데.
근데 어머니도 많이
예.
우리 마미를 만들어.
만드셨을 거예요.
근데 저 이거는 뭐 프랑스 바게트 비슷한 느낌이잖아요.
음.
어, 뭐, 뭐라고?
프렌치 바게트 이런 거.
그래, 에...
어, 프렌치 바게트.
어머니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프렌치 바게트.
오!
그 표, 표정 뭐냐, 그 표정?
유학파세요? 어머니도 한번 그 프렌치 바게트 한번. 예.
프라이프 바게트.
중국 중국에서 오셨습니다. 프랑스도 많이. <laughs> 예.
교수님도 알, 아시지만은 게 쏠이 어디 있었어 가게. 그건 게 상에 올리는 거 기자 쏠 해그니 곤떡행 호설 올리고 먹는 사람 먹는 때 시기에 따라 그래 다 틀려.
상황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거고.
동글라크를 떼고 이축할 때 이축. 응.
네.
제, 제주 브런치.
이건 상해떡.
이거는 지금 이 상해떡을 가지고는
상했다.
아, 이거 길다.
상해떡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고 쉰다리를 만들었잖아요.
어,
그래서
네.
쉰다리.
저도 이제 쉰다리를 이렇게 좀 걸쭉하게 만들면 요거트처럼 되죠.
잼 같아요.
어, 지금 젤리 넣는 거예요?
잼 같기도 하고 요거트.
아, 젤리 넣은 게 아니라 이거를 단맛을 여기 감귤청으로 만들었어요.
아,
감귤청을 넣고, 예, 같이 섞었으니까 아까 색깔이 하얀 거에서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된 거잖아요.
음, 합친 거구나. 이 감귤청과
감귤에 설탕을 넣고 막 졸여서 그 액을 만드는 거, 예, 저기다 따뜻한 물 부으면 차가 되는 거죠.
아, 오래 오래동안
엄청 달콤하다.
네.
이 쉰다리와 감귤청을 합쳐서 만든 특별 소스.
무슨 맛이에요?
쉰다리 플러스 플러스?
쉰다리 플러스 플러스는 네, 이것이 바로 쉰다리 과일 요거트입니다. 와, 이거 섞어서. 예. 자기야. <laughs> 이렇게 어.
고마워.
<laughs> 맛이 어때? 예.
어, 자기가 주니까 너무 맛있어. 아, 맛있다.
So one, two, three, take my hand and come with me because you look so fine that I really wanna make you mine. I say you look so fine that I really wanna make you mine. Four, five, six, come on and get your kicks. Now you don't need the money when you look like that, do you, honey? A big black boot.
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야,
예.
어,
상해 샌드위치 맞나요?
예, 상해떡 샌드위치.
네.
예.
네.
쌍의 샌드위치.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네, 어,
아,
보기 좋은, 보기 좋은.
네. 네. 맛있어요.
맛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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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넘어가.
요새 젊은 사람도 좋아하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이런
네.
이 빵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나머지 재료들 같이
빵은
음, 그러니까요.
감싸주는 역할. 응, 맞아. 그 느낌 알죠?
음, 음. 감싸주는 그 느낌.
아우, 한번 드셔보시니까 어떠세요? 이렇게 하면 애들 많이 먹겠죠?
음, 맘만.
아이들 아이들이 그렇게 좋아하겠어요.
응, 좋아하셔.
음.
음,
이런, 이런 시도가 꾸준하게 있는 것 같으면, 아우, 받아야겠다.
고맙습니다.
이런 전통 음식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개발하면 진짜 인기 짱 될 것 같은데요.
음. 짱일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오늘 가면은 또 생각날 것 같아요. 근데 그거 말고 뭐 또 새로운 뭐 전통류가 있나요? 음.
어, 있어요. 오늘 동지가 지나고 나면 어, 농한기가 찾아오거든요. 예,
농한기. 음.
농한기?
농한기가 찾아오면 <laughs>
농, 농사 안 짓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음.
아,
나 똑똑하지.
그러면은 가을에 이제 좁쌀을 수확을 해요.
노는 날. 좁쌀이요?
그러면 좁쌀을 수확하고 나서 그 좁쌀을 가지고 하루 종일 엿을 곱는 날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 엿을 곱기 직전에 또 하나의 음료가 탄생하는 거죠.
아.
와,
오.
그게 뭐지?
처음 들은 거예요?
그게 제주도 골감주예요.
골감주요?
네.
오. 쉰다리 말고 그러면 또 하나가 더 있었던 거네.
네.
오.
골감주. 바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크릿 아일랜드! 어머니도 같이 해주셨어요. 시크릿 아일랜드! 예! <laughs> 쉰다리 내놔! 내 쉰다리! 야, 쉰다리! 아니, 아니, 이 너무해! 이 맛있는 쉰다리 혼자 다 먹으려고 하다니! 이 맛있는 쉰다리! 오, 뭐야, 뭐야!
아, 여기 지금 이렇게 재료가 준비되어 있는데 오늘 또 만들어 볼 전통 음료는 골감주라는 거예요.
오. 골감주요?
골감주요?
네.
꽃감주?
꽃감주? 꽃감, 나도 살짝 그렇게 들었는데 꽃감이 들어가는 건가요?
아, 골감주인데요. 골이 지금 엿기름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지금 예, 여기에 있는 엿기름인데
엿기름? 엿기름이요?
어.
그게 제주도 말로는 골이라고 하거든요.
음, 이게 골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이 골감주에 들어가는 재료가 이, 이게 전부인가요, 설마 또?
예.
차조하고
네, 차조.
차조랑
엿기름이라고 하는 골하고 달랑 두 가밖에 없습니다. 두 개밖에.
물.
아, 정말요?
네.
물.
왜 이렇게 적어?
아, 신기하네요.
<laughs> 예, 예.
제주도에서 사람들이는 많은 재료 아니고 재료 두 개 종류에서 이런
음.
음.
맛있는 거나 맛있는 거 아직 모르겠네.
<laughs> 아니, 맛 있겠지. 이거 어머니 장인의 손인데.
골감주. 그럼 골감주는 그러면 주잖아요, 주. 그러면 술, 술이니까 어, 이거 한 잔 먹으면 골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네, 그럴 줄 알았다.
회로가?
아, 굴러 가는 줄 알았어요, 또.
주는요, 술을 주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발효됐다는 걸 의미하는 주자예요.
예. 발효됐다?
아, 오늘 한 잔 먹나 했더니 그거 아니군요.
쉽네요. <laughs>
<laughs> 집에 가서 한잔하세요.
언제 거꾸로 신을지 몰라 고무신 그래도 너무
아, 아니, 아까 쉰다리도 그렇고 이 골감주도 그렇고 재료가 또 딸랑 두 개인데 그럼 대체 쉰다리랑 차이점이 뭐예요? 네.
골감주는 엿기름을 사용하는 반면에 쉰다리는 누룩.
누룩.
예, 그래서 그거는 발효되면은 그냥 걸러서 그냥 그 자리에서 먹지만 이거는 이제 이거를 놓으면은 쌀이 다 삭으면은 이물을 짜가지고 솥에서 몇 시간을 은근한 불에서 딸려야 돼요.
아, 또 끓여야 되는 거예요?
예.
아.
뭐예요? 엿기름은 뭐예요?
아까는 이제 쉰다리는 누룩이, 누룩 속에 들어있는 곰팡이 균을 이용한 거잖아요.
네. 아니, 보리예요. 네.
근데 이거는 같은 보리기는 한데 이거는 보리를 따뜻한 물을 주면 싹 하고 뿌리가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엿으로 그럼 막 달아져요.
음.
예, 단맛이 확 생겨요. 그래서 엿으로 길렀다. 그래서 엿기름이에요.
아, 그 엿으로 길렀다 해서 엿기름이라고 하고.
예.
그걸 이 제주도에서는 골이라고 하는 거죠.
골.
이렇게 먹어보니까 진짜 달라요.
음.
음.
어, 달콤해. 달라요.
<laughs>
이거는 제주 특별한 전통 좁쌀이에요?
예, 차. 차죠.
차조.
차죠.
음, 차조가 제주도에 많이 있어요?
예. 예.
음.
제주도가 원래 곡류 종류들이 보리쌀, 좁쌀 이런 것이 잘 돼요. 그러니까 아무데나 막 아무데나 뿌려도 잘 자라는 거니까 이제 좁쌀도 두 가지예요.
음.
이제 모인조, 흐린조라고 해서 하나는 이제 어, 밥에 넣어서 섞어서 밥을 해먹는 예, 그런 좁쌀이 있고 찰기가 있다고 해서 이거는 떡이나 술이나 이런 걸 담그, 담그거든요. 원래 한국의 전통 음식에 식혜와 감주는 엄연히 구별이 돼 있어요.
아, 다른 거예요?
네.
오.
그래서 식혜는 밥알이 동동동 떠 있는 상태고 감주는 그걸 완전히 짠 거예요.
그러니까요. 밥알이 떠 있고.
그래서 밥알이 없어요.
아, 이거 완성되는 걸 빨리 보고 싶다, 진짜.
근데 어, 좁쌀은 껍데기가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엿기름을 넣고 그냥 해서는 잘 이게 부-, 전분이 분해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밥을 해서 예, 이렇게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이제 엿기름을 넣고 발효를 시키는 거죠.
음.
엿기름을 넣습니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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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이렇게, 이렇게 많이 넣나요?
이거, 이거 뜬금없는 뜬금없는 질문인데 이거 이렇게 하면 한 몇 인분 나올 건가 이거?
어? 그럼 먹는 사람이 얼마나 하역 먹느냐, 조경 먹느냐.
아니 그래? <laughs>
보리를 그냥 겉보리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겉보리는 껍데기가 있는 보리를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따뜻한 물에다 담갔다가 또 따뜻한 데다가 펼쳐놓고 물을 계속 주다 보면 싹이 돋고 뿌리가 생겨요.
아, 아 그래?
그러면 그 자체가 굉장히 단맛이 올라와요.
음.
그래서 그 안에 아밀라제라는 효소가 생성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 엿기름을 엿으로 길렀다.
아밀라제. 음.
아, 길러.
기름.
어,
아, 그 기름이라는 게 오일의 그 기름이 아니라 길렀다라는 거죠.
예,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 상용형을 제가 길렀으면 상용 기름 이렇게. <laughs>
그래서 이거 벌써 이게 이게 예, 이게 벌써 좀 예, 예, 예,
가루를 하잖아. 역경 들어가니까 이거 지금 걸러지잖아.
걸쭉하네요.
벌써 녹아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다 끝난 건가요? 예.
아니 주게. 이거 솔 이거 다 이제 녹져 놓으면 한 서너 시간 기다려서 주게.
오,
아, 그럼
응.
기다려야 돼요?
우리
응, 기다려야 돼.
언제 기다리지?
서른, 서른, 삼십, 노래라도 부르면 기다리면 되지.
노래라도 한번 기다려서 하죠. 응. 자, 이제 서너 시간 지났죠?
어, 벌써요?
아니 벌써 서너 시간이. 아 우리 춤추고,
예, 아까
이야, 이게 시간이
아유 춤추고 노래하다 보니까 서너 시간이 금방
그러니까
총알같이 지나가네, 이거.
지나가 버렸네.
아니야, 아까 이 앞에서 확 지나가는 거 안 봤나?
그니까요. 아, 인생은 화살과도 같은
<laughs>
아, 이거 어려갖고
거여가지고 이거. 예. 예.
리투아니아에서 온 사람 이만이면 막 자르는 거라.
그니까 그니까. 예. 못해도 잘한다고 해주는 게 방송이야.
아니야, 잘
<laughs> 예. 우와! 너와 나의 연결.
네.
색깔이 아, 우유, 우유빛이 나네.
어우, 팔림이 그냥 우와.
약간 색깔 막걸리 느낌도 나는데.
<laughs> 다 막걸리야.
예, 이제 이거를 솥에 가서 부어가지고 이렇게 센 불에서 하면은 안 되고 은근한 불로 어, 시간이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네.
다섯 시간이요?
어, 어.
우와. 남자 중에 남자. 와, 이거 진짜 여섯 시간 동안. 이야.
어, 내가 좀 잘해.
와.
기가 막히죠, 제가. 아유. 어우. 어, 왜 이렇게 조용하지? 뭐 다 어디 갔어, 이거?
닭을 삶, 찌, 삶아서 찢어 놓으면은 제주말로 동엿.
동력?
어, 제주에서는 닭 보고 덕이라고 그래.
아, 동, 동, 년.
덕. 어, 그 다음에 꿩 잡아서 그 고기를 찢어서 엿하면은 꿩엿.
꽁년!
또 환자들 이신 집인 옛날은 이 보양식 어서구나.
예. 예.
건해그랭이 해주면은 돈 오신 사람들은 이거 못 해 먹으면. 음, 돈도 없어 하행 들어가고 시간도 하행 걸리고.
어찌 보면은 이게 전에, 그 전에 만들었던 쉰다리보다는 조금 더 고급 버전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구나.
음, 보양식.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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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도 너무너무 많이 걸려.
아.
Bit why? If it's alright, I wanna
정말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가구만. <laughs>
근데 이거 언뜻 보기에는 이거 쉰다리랑 똑같이 보이는데. 오, 이게, 오, 걸쭉하네요.
걸쭉하네요, 이게.
끓이는 거에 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료를 많이 만들려면 적게 끓이고 또 더 달게 만들고 또 걸쭉하게 그렇게 만들려면 또 오래 끓이거든요.
끓이는 거의 차이요? 네.
어, 그래서 이게
아. 나, 예. 오우.
먹어볼까요?
오우. 오우. 이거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갑자기? 예.
So one, two, three, take my hand and come with me because you look so fine that I really wanna make you mine.
식혜에 약간 업그레이드가 돼서 그 업그레이드가 돼서 업그레이드 된 맛.
음.
되게 깊은 맛이에요, 이거 진짜로.
예,
그럼 시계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군요.
네, 엄청 고소하고. 음.
아니 그러니까 아까 우리 저 교수님
걸쭉한 식혜.
음.
말씀하신 대로 그냥 여러이 골고루 그냥 먹으려면은 물을 조금 많이 넣으면은 좀 이렇게 음료수 같이 하고 또 자기 식구가 좀 맛있게 이렇게 먹으려면은 약간 좀 오래 약간 졸여 좀 저 끓이면은 이렇게 약간 걸쭉하고.
오, 근데 이게 걸쭉한 게 이게 특색이 있어요, 이게.
예, 예, 예.
그리고 무엇보다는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딱 먹는 순간 이게 식감이 있어요. 이게 자글 자글 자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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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하는 이런 식감이 좀 있어가지고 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 보려고 시중에 파는 요 식혜를 사가지고 왔거든요.
오. 새와?
한번 비교해 보세요.
오.
지금 농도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어, 여, 이게 시중에 판매하는
그러게요.
식혜. 예.
식혜이고, 그다음에 이 왼쪽에 있는 게 바로 우리가 아는 골감주인데, 이제 육안으로만 봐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골감. 예.
왜냐면은 예, 식혜 같은 경우는 이 밥알이 이게 둥둥 떠 있어요.
많이 나죠. 예. 예.
예, 그에 반면에 골감주는 어때?
예.
없는 거.
다 넣고 있어요.
음.
예.
그리고 색깔만 봐도 약간 이거 묽은 느낌.
진짜.
한번 뭐 먹어봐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기업과 로컬의 맛.
<laughs> 맨손으로 이거 맡아줘야 돼 이거.
엄청 달지 뭐.
아우 달아.
달지.
어우 맛있어. <laughs> 음, 엄청 고소해. 아, 이거 또 단맛이랑 또 달라. 이게 달게 그렇다고 안 단 것도 아닌데 이게 고소하고 이 먹을 때 씹히는 질감이 너무 좋아.
뭔가 건강해질 것 같은 맛.
어, 어, 맞아. 건강해질 것 같아.
아, 설탕 넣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 식혜도 정말 우리 훌륭한 식혜예요.
좋아요.
당분의
진짜로.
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또 확,
예, 천연적인 감미료가 여기 들어있기 때문에 당분 차이는 엄청 많이
뭔가 이
근데
나죠.
확실히 먹어보니까 저희가 쉰다리와 골감주의 맛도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게 또, 왜냐면 쉰다리 같은 경우는 조금 뭔가 시큼하고 좀 더 가볍게 느껴진다, 약간
아까
네.
느낌이라고 치면 이건 좀 고급진 맛이 좀 느껴져요. 그리고
그리고 여름에 쉰다리 먹고 가을에는 이 맛이
이 골감주 먹고, 아, 그렇지.
골감주 먹고.
약간 그 겨울, 그 겨, 계절을 상징하는.
네, 맞아요. 네.
예.
자연과 또 시간이 만나서 만들어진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시- 중요한 게 이거 마트 가면 사 먹을 수 있어요?
못 사 먹죠.
골감주는 정말 이제
아, 이게 아쉽네 이거.
전혀.
좀 전에 쉰다리는 이제 많이 대중적으로 판매가 되고 그렇지만 이제 골감주는 전혀 나와 있지 않아서 아마 앞으로 이거를 좀 음료화해서 많이 대중들한테 보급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laughs> 아, 오늘 진짜 골감주와 그리고 우리가 쉰다리, 처음에 쉰다리라고 해서 살짝 걱정을 좀 하긴 했었는데 오늘 진짜 새롭게 또 쉰다리에 대한 이 매력과 앞으로 더 많이 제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맨날 먹을 것 같아요, 진짜로.
제일 아쉬운 거는 이거 아주 아주 비밀이라서 <laughs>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든 많이 알게 되면 좋겠어요.
그렇지.
많이 먹을 수 있을, 있을수록.
그렇죠. 제주가 거의 제 문화 역사 그대로 딱 담겨져 있는 이 우리 쉰다리와 음료들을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노래를 저희가 한 곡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One, two, three, four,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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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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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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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쉰다리, 골감주, 예! <laughs> 제주의 신비를 파헤쳐라! 시크릿
시크릿 아일랜드!
예! 자, 마셔주세요. 아, 나, 난 잘못 알고 있었어. 이거 진짜 억울해. 진짜, 진짜, 진짜 억울해. 나는 이게, 난 이게, 이게 식초인 줄 알고 있었다니까. 자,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 아, 괜찮습니다. 아, 감사해요. 네. <laughs> 네, 네.
네.
세네 시간 지금 여기서, 여기서 기다려야 한다고요?
그 어디 가 기다려?
네.
어디?
아니, 그냥 여기서 그럼 우리 다 같이 노래나 부르면서 기다리고 있잖아.
어, 그럼 어디?
<laughs> 내가 필요할 땐 나를
아.
달려갈게.